네, 안녕하세요. 구월 이십일 와플터치, 오늘 함께 읽으실 본문은 열왕기하 팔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의 내용입니다. 오늘의 본문에는 크게 두 사람이 등장하죠. 뭐 엘리사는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는 인물이면서 아, 오늘의 게스트라고 할까요? 오늘 이야기의 주된 등장인물로서 수넴 여인이 등장하고 있고, 그리고 하사엘이라고 하는 이제 왕의 신하가 등장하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지지난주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, 이 열왕기서라는 게 왕을 나열했다라는 뜻이지만 그냥 의미 없이 나열한 것이 아니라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. 이 왕들이 무엇이 잘못했는지를 너네가 보고 이것을 통해서 회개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회개를 촉구하는 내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열왕기서에 나오는 내용들이 단순한 역사책처럼 뭐 시간 순대로 나열되고 이런 것이 아니라 뭔가 의도와 목적이 있는 어떤 배열이라는 것이죠. 그렇게 살펴봤을 때 오늘 수넴 여인과 하사엘 두 등장인물이 등장할 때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. 이 두 사람이 동시에 팔 장에 등장하고 있는 이유가 있을 것이고 서로 연관이 있을 것이란 말이죠. 어, 실제로 이 수넴 여인과 하사엘은 좀 일종의 비교 대상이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어떻게 비교를 해보면 좋을까요? 일단 수넴 여인과 하사엘 사이의 공통점을 함께 보자면 눈앞에 어떤 인생의 희노애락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. 뭐 수넴 여인 앞에는 이제 가뭄이라고 하는 어려움이 닥쳐왔고, 하사엘에게는 어떤 뭐 승진의 기회, 뭐 어떤, 어, 잡고 싶은 기회 이런 것들이 찾아온 거라고 할 수 있겠죠. 사실 이 두 가지는 굉장히 다른 이야기지만 어, 좀 큰 맥락으로 살펴보면 두 사람 앞에 인간의 삶에는 누구에게라도 올 수 있는 어떤 여러 가지 뭐 희노애락들, 우여곡절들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. 마치 우리의 인생과도 똑같죠. 그리고 둘의 공통점이 또 하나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, 어떻게 표현하시는지, 어떻게 말씀하시는지를 둘 다 들은 상황입니다. 이것이 수넴 여인과 하사엘의 공통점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그 두 사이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? 이 둘 사이의 차이점을 여러 가지를 말할 수 있겠지만 저는 단어로 표현한다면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맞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수넴 여인은 느긋했고요. 하사엘은 조급했습니다. 수넴 여인은, 어, 칠 년 동안 가뭄이라는 얘기를 듣고 이제 블레셋 땅으로 갔습니다. 거기서 이제 전혀 모르는 지방에서 칠 년 동안 지낸다는 것이 사실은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. 하지만 수넴 여인은 느긋했고, 물론 고향에 있을 자기네 땅이 굉장히 막 불안했겠죠. 걱정됐겠죠. 하지만 불안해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말씀 들었던 칠 년이라는 기간을 느긋하게 기다리면서 나중에 돌아와서 복귀했을 때 그 땅과 어떤 그 재산까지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
반면에 하사엘은 하나님이 어 분명히 뭐 이렇게 계획이 있을 거다, 네가 왕이 될 거다. 물론 뭐 안 좋은 일도 있었지만 어 하사엘 통해서 왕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지만 조급한 겁니다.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? 내 왕이 다시 살아난다고 했는데, 병이 나을 거라고 했는데, 저대로라면 내가 왕이 될 수 없겠는데, 안 되겠는데, 왕을 죽여버리죠. 굉장히 조급합니다. 이 느긋함과 조급함의 차이를 좀 더 생각을 해보면 어, 굉장히 천지 차이인 것 같습니다. 느긋한 사람은 삶에 여유가 있고 좀 평안해 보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뭔가 괜히 느긋한 사람은 실력이 있어 보입니다. 인생에 어떤 자신감이 있어 보인다라는 말이죠. 그런데 그리고 느긋한 사람은 뭔가 믿는 구석이 있는 것 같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죠. 반면에 조급한 사람은 뭔가 항상 쫓기는 것 같고 되게 급해 보이고 인생의 태도가, 그리고 뭐 인생의 어떤 장사, 당당하고 두드러지고 이런 것이 아니라 자신의 어떤 약점 같은 걸 감추고 포장하기 위해서 조급해 보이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. 굉장히 어떤 믿는 구석이 있다기보다는 나 외에는 뭐 아무도 믿을 수 없어. 사실 좀 더 그 마음을 살펴보면 나도 못 믿기 때문에, 내가 나 스스로를 못 믿기 때문에 조급해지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자, 최근에 굉장히 좀 즐겨보고 있는, 재밌게 보고 있는 어, 일종의 뭐 예능 프로그램이자 뭐 약간 다큐 프로그램인 것이 하나 있는데, 텐트 밖은 유럽이라고 하는 티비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네 명의 배우들이 나와서 이제 유럽에서 캠핑을 하는 방송인데요. 거기 나오는 배우들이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배우들이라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. 그런데 나머지 세 명의 배우들은 다들 유럽을 가본 적이 없는데 유해진 배우만 어, 목적지인 스위스를 갔다 와본 겁니다. 스위스를 경험해 본 거죠. 그러니까 거기 가서 막 운전을 어떻게 해야 되며 여기는 중앙선이 흰색이래, 막 뭐 렌트를 어떻게 해, 막 이런 것들을 막 다른 배우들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있을 때 유해진은 굉장히 여유롭게, 자, 잘 봐. 지금부터 오 초 뒤에 왼쪽 창문 한번 봐. 자, 오, 사, 삼, 이, 일 하면은 거기 멋진 풍경이 빡 나오고, 막 여기는 괜찮아. 여기는 내가 와봤는데 조깅하면서 발견했는데 너무 좋아. 내가 예전에 봤던 그 강인데 너무 예쁘지. 이미 경험을 했던 유해진은 너무 여유로운 것입니다. 너무 느긋한 것이죠. 거기에서 나오는 멋이 있는 겁니다. 배우들이 다 유해진을 보면서 너무 멋있다. 형 너무 멋있어요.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아, 제가 그걸 보면서 알았습니다. 느긋이라는 건, 여유라는 건 경험에서 나오는 멋이라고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사실 하사엘은 왕이 됩니다. 그리고 수넴 여인은 그냥, 그, 그냥 평범한 소시민으로서 아마 목숨을 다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저희는 알고 있죠. 이 수넴 여인의 삶이 훨씬 멋진 삶이라는 걸 말이죠.
우리도 사실 그것을 바라면서 이렇게 말씀도 보고 어, 신앙생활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? 어떤 인생이든지 간에 인생의 희노애락이 찾아오고 우여곡절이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. 그런 것들을 마주했을 때 하사엘처럼 조급하지 않으려면, 수넴 여인처럼 느긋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? 하나님이란 분의 존재를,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그 사랑을 많이 경험할 때, 그 경험치가 더, 점점 더 많아질 때 느긋함이 생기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영상을 뭐 아침에 보시는 분, 저녁에 보시는 분이 계시겠지만 어, 이 영상을 보고 나서 이제부터 주어질 여러분의 하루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. 어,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많이 경험하고 그 경험한 하나님으로 인해서, 하나님을 경험한 그 시간으로 인해서 내 삶이 좀 더 멋지게 느긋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